십이월 십이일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정치, 경제, 사회, 국제까지 핵심 뉴스 열 가지를 간결하게 전해드립니다. 일. 서울 지하철 노사 합의. 서울교통공사와 노조가 장기화되던 임금단체 협약 협상을 마무리하고 극적으로 합의했습니다. 새벽에까지 이어진 교섭 끝에 파업 참여 쪽은 준법투쟁 수준에서 물러나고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겠다는 데 뜻을 모은 건데요. 출근길 대란이 현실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컸던 만큼 이번 합의로 지하철 운행은 예정대로 정상 운영될 전망입니다. 이. 광주 도서관 붕괴 사고. 광주 서구 광주 대표 도서관 신축 공사 현장에서 붕괴 사고가 발생해 매몰자가 발생했습니다. 구조되는 잔해 더미 사이에서 실종된 노동자들을 찾기 위해 밤샘 수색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전날까지 두 명의 사망자가 확인된 가운데 추가 인명피해가 없도록 현장 안전점검과 원인 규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삼. 아파트에서 부자 사망. 경기 용인 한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사십 대 아버지와 아홉 살 아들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차 안에서 발견된 메모와 주변 정황을 토대로 경제적 부담과 심리적 압박이 겹친 비극으로 보고 수사 중인데요. 유족과 주민들에 대한 심리 지원과 더불어 생활고로 인한 가족 비극을 막기 위한 사회 안전망 보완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사. 통일교 대국민 사과. 과거 정치권과의 불투명한 관계, 헌금 논란으로 비판을 받아온 통일교 측이 공식 기자회견을 열고 대국민 사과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최근 제기된 정치 접촉 의혹에 대해 관련성을 인정하고 신뢰 회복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히며 재발 방지 대책과 내부 개혁 계획을 내놨습니다. 종교단체의 정치 개입을 둘러싼 논쟁도 다시 불붙는 분위기입니다. 오. 원주 식당 칼부림 사건. 강원 원주의 한 식당에서 동네 주민이 흉기를 휘둘러 손님을 다치게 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피의자는 평소 이웃과의 갈등이 누적돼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생활권 갈등이 극단적인 폭력으로 이어지는 사례가 잇따르면서 지역사회 차원의 갈등 조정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육. 가맹사업법 국회 통과. 프랜차이즈 가맹점주들의 단체 협상권을 보장하는 내용을 담은 가맹사업법 개정안이 국회 문턱을 넘었습니다. 앞으로 가맹점주는 본사와 가맹 조건, 수수료 조정 등을 집단으로 협상할 수 있게 되는데요. 영세 자영업자들의 교섭력이 높아지는 계기가 되는 한편 본사 측은 인건비와 원자재 가격 부담이 늘 수 있다며 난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칠. 국립중앙박물관 연간 관람객 육백만 돌파. 국립중앙박물관이 올해 관람객 육백만 명을 넘기며 역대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대형 특별전과 야간 개장, 가족 외국인 대상 프로그램이 관람객 증가를 이끌었다는 평가인데요.
문화 소비가 경기 둔화 속에서도 꾸준히 이어지면서 공공문화 인프라에 대한 투자와 관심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팔. 수입물가 다섯 개월 연속 상승. 수입물가 지수가 다섯 개월 연속 올랐습니다. 환율과 국제유가, 원자재 가격이 동반 상승하면서 기업들이 들여오는 원가 부담이 커지고 있는 건데요. 이 흐름이 계속되면 내년 상반기 소비자 물가와 공공요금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 정부와 한국은행이 물가금리 정책을 조정할 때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구. 더 깐깐해진 미국 무비자 여행 심사. 미국 행정부가 무비자 전자여행허가 아이에스티에이 제도를 이용해 입국하는 외국인에 대해 최근 오 년간 에스엔에스 기록 제출을 사실상 의무화하는 등 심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보안 강화를 위한 조치지만 한국을 포함한 동맹국 국민 입장에선 사생활 침해 우려와 함께 미국 여행 장벽이 더 높아진 것 아니냐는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 십. 온유 주사이모 친분설 논란. 아이돌 그룹 샤이니의 온유가 방송인 박나래의 주사이모와 친분이 있다는 의혹에 휘말렸습니다. 온유 측은 연예계 여러 인물과 함께한 자리에서 마주친 적은 있지만 특정 의료인의 비위와는 관련이 없다고 선을 그었는데요. 연예인과 의료계 정치권 인물 간 관계를 둘러싼 의혹이 연일 제기되면서 연예계 역시 사실과 다른 추측은 자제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십이월 십이일 첫 번째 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오늘의 브리핑 채널에서 매일 핵심 뉴스만 골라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